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 목요일입니다. 자, 이와 같이 이제 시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시월 달이 이제 옥토버가 보통 될 것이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해서 많이 사셨는데, 예, 월초보다는 오히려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십일월 달, 십이월 달이 아주 좋은 모습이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에, 특별히 어떤 코인을 여러분에게 안내시켜 드릴까 이렇게 고민 고민하다가 오늘 요 코인을 여러분에게 안내시켜 드리겠습니다. ZEC 한번 봅시다. 자, 공직자 다섯 명 중에 한 명꼴로 디지털 자산을 이제 보유를 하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공직자 신고 재산이 이제 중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디지털 자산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이, 이와 같이 이제 비트코인을 팔백 명 정도, 리플 칠백육십구 명 이런 식으로 어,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공직자들도요, 이제 앞으로는, 어, 그들이 어떤 코인을 사야 될지 관심이 있을 거라고 오늘 방송을 여러분들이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자, 지캐시 이천십육 년에 비트코인의 기술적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등장을 했습니다. 비트코인의 블록체인은 모든 거래 내역이 공개됩니다. 맞아, 안 맞아요? 자, 누가 얼마나 어디로 보냈는지 모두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캐시는 달랐습니다. 아, 제로 지식 증명이라는 기술을 통해서 보낸 사람과 받는 사람, 거래 금액을 완벽히 숨길 수 있는 코인을 만들었던 겁니다. 즉, 거래는 블록체인에 기록되지만 내용은 아무도 모르는 형태죠. 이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감시사회에 대한 저항으로 시작된 혁신입니다. 그래서 증거 없이 진실을 증명한다는 놀라운 개념입니다. 쉽게 말해서 내가 돈을 보냈다는 건 증명하지만 누구에게 얼마를 보냈는지는 공개하지 않는다는 구조입니다. 이 덕분에 거래는 유효하지만 외부에서는 추적이 불가능합니다. 검열 불가 코인이라는 별명이 괜히 붙인 게 아닙니다. 이 기술은 현재 이더리움의 확장성 기술에도 일부 적용되고 있을 정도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결국 지캐시는 단순한 프라이버시 코인이 아니라 차세대 블록체인 보안 기술의 원조라 볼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와 이제 할 피니가 비트코인에 적용하길 원했던 강력한 익명성 기술인 영지식 증명 기술을 세계 최초로 적용해서 세상에 구현한 코인이 바로 지캐시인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캐시는 비트코인을 제외하고 유일하게 사토시 나카모토와 할피니랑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는 코인인 것입니다. 해외에서는 사토시 나카모토의 비트코인은 베타 버전이고 진짜는 지캐시가 완성된 버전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와 할피니는 원래 비트코인의 강력한 익명성 기술인 영지식 증명 기술을 적용해서 최종적으로 비트코인이 익명성 코인이 되길 원했지만 당시 기술적 발전이 되지 않아서 영지식 증명 기술을 비트코인에 적용하지 못했고 익명성 기능성 없이 그대로 배포된 게 현재 비트코인인 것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을 시작으로 crypto의 원래 취지였던 익명성을 강화하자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조만간 이더리움은 익명성 코인이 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 방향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지캐시는 현대 역사상 최고라고 불리는 강력한 익명성 기술인 영지식 증명 기술을 적용해서 모네로보다 뛰어난 프라이버시 수준을 인정받는 최고의 익명성 코인인 것이죠. 그래서 지캐시 토큰 구조는 총 발행량이 비트코인하고 가격이 똑같아요. 맞아, 맞아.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비트코인을 에, 따라잡는 그러한 퍼포먼스가 보여줄 것이기 때문에 코인계에서 아는 사람은 다 아는, 다 알죠. 누굽니까? 아서 헤이스. 이 사람이 바로 멈추지 않는 기차와도 같은, 어, 지캐시. 얼마까지 간다? 만 달러. 아시겠죠? 천사백만 원까지는 비트코인의 십분의 일 정도는 가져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트위터에 계속 에, 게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비트코인과 뭐가 같다? 총 발행량이 똑같고 채굴을 하는 겁니다. 이, 이 코인도 똑같이 채굴을 하는 건데 반감기가 사 년에 한 번씩 똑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러한 영향으로 아주 희소성이 있는 코인으로서 비트코인 대비 어마어마하게 싸지 않느냐 말이야. 비트코인은 약 십일만 달러가 되죠.
비트코인을 능가하는 유일한 코인인 지캐시는 이제 겨우 삼백삼십칠 달러에 불과하다고. 사야 돼 말아야 돼? 이 방송을 보는 여러분들도 사야 되지만은 공직자들이라면 반드시 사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시겠죠? 그런 마인드로 지캐시, ZEC 초강력 매수하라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